자, 리플 끝났습니다. 드디어 길고도 길었던 SEC와의 법적 분쟁이 양측이 합의서를 법원에다가 제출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것처럼 벌금 1억 2,500만 달러, 이 중에 7,500만 달러가 감액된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700억의 벌금을 납부함과 동시에 법원에서 명령한 특정 조건의 XRP 판매 금지 명령에 대한 해제까지 SEC가 요청을 하는 걸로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상을 하고 있던 결과라서 XRP 가격에는 뭐 큰 변화가 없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10만 달러 100K를 탈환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업비트랑 바이낸스는 신고가의 영역이죠. 그죠? 자, 그런데 비트스탬프 차트는 고점이 남았습니다. 자, 이거 비트스탬프 주봉이거든요. 지금 요까지 올라왔어요. 네, 지금 여기가 고점이에요. 3.317달러. 원화로는 지금 대략 한 4,900원 약간 안 되는 가격일 것 같아요. 지금 업비트 힘이 세죠. 바이낸스 차트보다 업비트가 상방에 대한 힘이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5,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요. 자, 만약에 이 비트스탬프 차트 전고를 리플이 넘잖아요. 그러면 요 파동 길이 있죠. 요거에 대한 1대1 길이가 3.58달러. 자, 요런 자리들에서는 하방 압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손절 구간이 명확하고 요거를 보고 들어왔던 사람들은 아, 여기 손절 잡고 전고 조금 넘기는 구간 요런 데서 숏을 치면 되겠다, 이런 매도 압력이 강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리플 밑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 분할이 또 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리플이 지금 이렇게 한 달 넘게 수렴을 하다가 상방으로 이탈을 했는데, 제가 여기 앞에 나온 파동이 이 임펄스 너무나도 이게 충격 파동스럽다 말씀을 드리고 4파 조정 그리고 5파 마지막 상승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엔 한 5,000원 근처까지 갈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크게 조정이 좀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비트가 지금 구간에서 최소 한 30%, 심할 경우에는 한 50%까지도 조정이 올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저는. 왜냐면 두 개의 시나리오가 남아있는데, 여기 고점 있죠, 108K. 요 고점을 살짝 갱신하고 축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거를 못 넘기고 여기서 미달이 나오고 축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리플 차트를 이렇게 좀 뜯어서 보면 이렇게 확산 터미널이 나오면 이 패턴 자체를 급격하게 되돌려야 됩니다. 지금 급격하게 되돌렸죠. 그러면 여기가 당분간 유의미한 고점이 될 확률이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런 구간에서 여기서 이제 분할 익절 못 하신 분들은 익절을 노리는 구간이고, 여기서 뭐 할락하면 안 됩니다. 신규 매수나 뭐 추가 매수 이런 건 절대 안 되는 구간이고, 리플 차트를 크게 보면 여기 올라온 파동 전체가 이 충격 파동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최소한의 조정이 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 세 구간을 뽑아놨는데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가 이제 제일 확률이 높은 자리인데 2310원부터 2440원 요 사이까지 떨어진다면 진짜 그 절 한번 박으시고 감사하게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요거 참고해서 매매 잘 하시고요. 자, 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오늘 3시간 동안 글 적었는데.
자, 제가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린 대로 XRP 차트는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아주 정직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2,900원부터 2,840원 사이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하던 자리까지는 지금 안 내리고 약간 올라간 모습인데요. 자, 그렇다고 지금 추격 매수를 하진 않을 겁니다. 돈은 내가 들고 있는데 내가 오히려 조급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자, 차트 진행되는 거 보고 또 좋은 자리 찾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이대로 그냥 잘 올라준다면 여기 보이시죠? 3960원부터 4170원 요 사이쯤에서는 이제 강한 저항이 출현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뭐 분할 익절을 날릴 건지 홀딩을 할 건지는 판단하면 되는 거고, 결국 나중에는 XRP를 누가 얼마나 들고 있느냐의 싸움이 될 겁니다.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제 영상만 꾸준히 보셔도 이 치열한 XRP 지분 전쟁에서 우위를 점하실 수 있다고 확신드리고요. 자, 오늘도 알찬 내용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형님들 계좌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트럼프 리딩방 시즌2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서 주식을 사라. 자, 내가 말하건대 이 나라는 마치 하늘로 날아오르는 로켓 같을 것이요. 자, 우리는 확실하게 어떤 기업의 실적이나 전망 이런 것보다는 정치적인 기조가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치는 트럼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야, 대통령이 막 이래 막 주식을 풀매수해라. 이게 맞는 겁니까 이게? 어질어질합니다 진짜. 자, 백악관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트럼프가 했던 말들을 정리해 드리자면요.
So very, very important element of everything, of what we're doing, unrelated to today, but related in the sense that we'll do, if that passes, we'll do even more business with the UK. We'll have so much. It's
자, 핵심은 영국과의 무역협정 발표였는데요. 영국과 훌륭한 무역협상에 도달했다. 영국이 비관세 장벽을 제거할 것이며 이 협정은 미국 수출품의 시장 접근성을 높이고 미국산 쇠고기와 에탄올의 영국 시장 접근성을 증가시킨다. 영국과의 협정 세부사항이 앞으로 몇 주 동안 작성이 될 예정이며 철강 분야에서 함께 협력할 것이다. 영국과 무역협정을 통해서 60억 달러의 외부 수입을 올릴 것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영국과 관세가 10%란 말입니다. 영국이 100억 달러치 보잉 여객기를 구매하기로 했고 무역 합의의 일부로 브리티시 스틸을 국유화하기로 했다. 영국과의 협정은 앞으로 규모와 범위를 더 키워서 양국 교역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릴 수 있다. 유럽과도 협정을 맺을 의향이 있다. 유럽연합 너그 영국 좀 보고 배워라 이 말이죠. 자, 그러나 영국에 적용한 10% 관세가 다른 국가의 협상 기준은 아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자동차 관세가 25%에서 10% 이렇게 인하가 된 것이고 철강에 대한 관세가 폐지가 됐다는 겁니다. 아마 트럼프가 영국을 첫 타자로 잡은 거는 돈 때문이겠죠. 자, 영국 있죠. 영국은 그 미국이 상품 무역에서 흑자를 내는 몇 안 되는 나라들 중 하나입니다. 여기 이게 흑자거든요. 자, 대략적으로 1년에 약 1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21조 정도죠. 그런데 작년에 미국 상품 수지 적자 1조 2천억 달러에 비교하면 이 영국이 차지하는 비율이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자, 영국과의 딜이 성공적이었다고 하더라도 경천동지할 정도가 아닌 겁니다. 자, 시장이 지금 급반등한 진짜 이유는 바로 이렇게 중국에 대한 트럼프의 발언 때문입니다. 이번 주말에 스위스에서 재무장관 베센트랑 그리고 중국 부총리 허리펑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지금 만날 예정인데요. 결과는 뻔하죠. 뭐 145%, 125% 이런 말도 안 되는 관세는 처음부터 이게 어그로용 숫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관세라는 부분만 딱 놓고 보자면 관세가 46%가 넘잖아요. 그러면 서로 마이너스인 장사예요, 이게. 실질적으로 양국 다 이득을 보는 관세 구간은 22에서 26% 사이 구간입니다. 자, 트럼프 1기 때 중국과의 관세 전쟁 타임라인을 제가 예로 들면서 말씀드렸었죠. 모든 것이 이렇게 12월이라는 목표에 맞춰서 돌아가는 겁니다. 내년에 있을 중간 선거까지 지지율을 build up 하려면 미국의 실물 경제, 즉 메인 스트리트의 12월 달 만족스러운 소비가 중요하다고 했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5월 달 안에 중국으로 여러 가지 주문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마지노선이에요, 5월이. 자, 중국 입장에서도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는 컨테이너 예약이 이 정도로 지금 작살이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너진 내수경제 회복을 위해서라도 똥줄이 타는 상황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지금 관세 전쟁의 모든 키는 미국 재무장관 베센트가 손에 딱 쥐고 있고 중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조급해지게 될 겁니다. 어차피 시간은 미국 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비트코인 반등이 왜 여태까지와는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거든요. 이게 dominance를 빨아먹으면서 오르는 소위 이제 흡성대법으로 상승을 한 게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dominance를 떨어뜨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자, 무슨 뜻이에요 이게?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되면서 비트코인이랑 동반 상승을 했다는 말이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알트코인 시즌은 반드시 옵니다. 근데 여기저기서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이렇게 말은 하는데 도대체 이 알트코인 시즌이 뭐냐? 대부분 뭐 그냥 단순하게 4년마다 폭등을 하니까 뭐 이런 논리를 펼치는데 2017년에 올랐고 그리고 21년도 올랐으니까 25년도에도 폭등할 거다, 이런 아무 근거 없는 주장일 뿐이죠. 아마 대부분 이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코인이라 하면 막 수십 배, 수백 배를 쉽게 벌 수 있다, 이런 도박적인 마인드로 접근해서 뛰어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작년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은 이미 혼자 독주해서 올라버렸고 이더리움도 같이 올랐으니까 좀 비싸다고 느껴지니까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여러 알트코인들에 진입을 하셨을 거예요, 대부분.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는 실제 사용 사례가 뒷받침되는 유틸리티성이 있는 코인, 그리고 상호 운용성이 보장되는 코인들만 살아남을 거라고요. 아, 본인이 산 코인이 뭐하는 코인인지 제대로 알고 투자하는 사람은 지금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자, 우리 crypto 시장은 이론과 실전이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아무리 이론적으로 공부해봐야, 필드에서 빤스 벗고 뛰어봐야 깊이가 생기는 거고, 더군다나 이제 대부분 직장 생활을 겸하시고 있을 거니까 이론을 깊게 파시는 것도 현실적으로 이건 힘들겠죠. 자, 그리고 많이 공부하고 많이 경험한 소위 시장의 고인물이라 하는 사람들도 정말 알다가도 모를 시장이다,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자, 2021년도 두 번째 알트코인 시즌 때처럼 이 코인 저 코인 뭐 아무거나 사도 100배씩 오르던 그런 낭만 가득한 시절은 이제 안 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나서서 지금 crypto 시장의 방향성을 정해버렸고 예전에 비하면 거의 모든 정보가 오픈돼서 돌아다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연준은 코로나 팬데믹 때처럼 급하게 시장에 돈을 풀진 않을 겁니다. 2021년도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얘네가 겪어봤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개인들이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접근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희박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1억 시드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업비트 계정에 이렇게 300만 원을 직접 입금했습니다. 목표는 단순합니다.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1억 시드를 달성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현물로만 투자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300만 원이 600만 원이 되고 그 600만 원이 또 1200이 되는 거고 그렇게 2천만 원, 4천만 원 그러다가 어느새 1억 시드를 달성하는 거, 이게 어려워 보여도 원리만 알면 사실 정말 쉽거든요. 여러분의 시드가 얼마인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복리의 마법은 정말 대단하니까요. 진짜 중요한 거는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동기부여와 자신감을 드리는 겁니다. 시드를 키우는 거는 운이 아니라 철저하게 전략 싸움입니다. 이번 장은 좀 다를 겁니다. 2021년도 때처럼 아무 코인이나 올랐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젠 선택받은 코인만 오를 거예요. 기회는 있지만 아무나 잡을 수는 없다는 소리죠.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음 기회는 4년 뒤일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지금은 진짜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곧 세 번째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조짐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시장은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정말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번 챌린지에서는 그 극악의 확률을 이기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돈을 버는 챌린지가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투자 습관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지금 시장에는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매수 대기 자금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이 자금들이 한순간에 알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는 순간 진짜 기회가 터질 겁니다. 그때 어떤 코인을 어떤 자리에서 잡느냐가 수익의 전부를 결정짓습니다. 저는 그 시기를 대비해서 미리 알트코인 리스트와 매매 전략을 지금 거의 준비해놨고 이번 챌린지를 통해 그걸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겁니다. 참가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진짜 해보겠다는 의지. 참가비 같은 건 없고요. 그리고 꼭 업비트가 아니라 빗썸이나 코인원, 코빗 다른 거래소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초보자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걸 통해 내 인생을 바꿔보겠다는 의지입니다. 참여하시고 싶은 분은 010-5528-2156, 010-5528-2156 이 번호로 참여 신청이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 챌린지 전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코인에 관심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함께 도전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의 태도가 바뀌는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손실을 겪습니다. 저도 수없이 많은 좌절을 겪었습니다. 셀시우스 파산, 루나 사태, FTX 파산, 이 모든 거를 겪고도 저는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같은 놈도 해냈잖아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장을 정년 없는 평생 직장으로 만들어 보시고 싶은 분들, 수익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참여해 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